아, 어차피 마스크 쓰셔서. 아, 예. 이 열쇠 만들려고 지금 열쇠집을 한 12군데 다녔던 것 같아요. 다 없어졌어요. 맵상에서는, 지도상에는 있는데 막상 가보면은 다 없어졌어요. 왜냐면 요새 다 digital door lock 쓰지 이런 열쇠 안 쓴다고. 그래서 아우, 결국은 카피하네요. 한 개당 7,000원에서 두 개 더 extra copy로 갖고 있으려고요. 야, 진짜 열쇠집 찾아서 엄청 돌아다녔는데 우연히 딱 보이는 거예요. 아니다, 여기는 아니다. 여기는 지금 찾아서 작정을 하고 왔죠. 에휴, 이상입니다. 금방 될 텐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다 됐나? 아, 저기 회수하는구나.
쪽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.
아, 이거는 일자로 하는 거고요. 아, 저것도 쉽게 저렇게 되는구나. 찾을 때는 그렇게 없더니 열쇠 하는 데가 또 있네요. 아이고, 예, 용산이고. 진짜 찾기 힘들었는데 만들고 나니까 또 이렇게 눈에 잘 띄네. 신라? 신라가 여기 있어요? 예, 용산 전자상가 오니까 또 열쇠 하는 데가 있네. 어제는 그렇게 없다니. 아, 아버지한테 그 안테나하고 뭐 하려고 하니까 이게 없네요. 이런. 그리고 얘기하더라도 그런 게 없다고 그러네요. 사실 종류별로는 뭐 인터넷에서 사는 게 가장 많죠. 여기도 뭐 가보라고 그랬는데 다 철거 예정이라고 그래서 다 빼버렸네요.